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오토바이 마스코트 오늘은 새롭게 변신해서 왔습니다. 제가 또 겨울 타는 여자라 헤어스타일을 좀 바꿨는데 좀 어떠신가요? <laughs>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요, 혼다 CBR 천 rr 모델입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이 컬러풀한 바이크의 스펙은요, 이천십오 년식 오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한 모델입니다. 어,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오늘 CBR 천 rr 모델을 가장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성능과 디자인 두 가지 모두 갖춘 아주 슈퍼스포츠 바이크죠. 네, 구백구십구 씨씨, 네, 구구구 씨씨네요. <laughs> 네, 경량화된 구백구십구 씨씨 수냉식 직렬 사 기통 엔진과 레이싱 기술을 넣었기 때문에 보다 더 강력하고 효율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바이크입니다. 여기에 급격한 기어 변속 시에도 백토크를 감소시키는 어시스트 슬리퍼 클러치가 장착되어 있고요. 네, 싱글 피스톤 캘리퍼 조합의 브레이크 시스템으로요, 훨씬 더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발휘하는 기특한 바이크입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오 년 당시에는 굉장히 혁신적인 모델로 많은 바이커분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받고 있는 오토바이를 가져왔는데요. 아, 무엇보다 오늘 이 바이크의 특징과 장점은요, 매우 빨라요. 네, 굉장히 빠르다. 빠르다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스피디한 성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부수적인 성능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제동 장치라든지 그런 성능까지도 굉장히 잘 갖춰진 바이크로 유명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CBR 천 rr 모델은요, 파소, 네, 파소 사이트 아시죠 사장님? 파소 사이트 최저가 모델이에요. 제가 최저가 모델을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는 뭐 구독자 선생님 또는 뭐 혼다 오토바이나 CBR 천 rr 그리고 슈퍼스포츠 바이크를 어, 찾으시고 관심이 있으시고 입문을 고려 중이신 우리 선생님들께 딱 제격인 모델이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 분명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네, 그럼 지금 바로 외관 상태와 튜닝 내역 살펴볼까요? Go go!
자, 그만.
네, 우선 보시기 전에 제가 시동부터 오늘 해볼게요.
네, 계기판 쪽부터 보시면 우리 앞쪽 보시면은 휴대폰 거치대 같이 있거든요. 네, 휴대폰 거치대 함께 장착되어 있고 튜닝 핸들 밸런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튜닝 핸들 밸런스. 네, 휴대폰 거치대 다음으로는 이제 금장 오일캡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튜닝 핸들 밸런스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스포티하고 컬러풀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건 레솔 카울을 장착한 상태입니다. 네, 레솔 카울 장착되어 있고요. 다음 엘이디 라이트 한번 볼까요? 엘이디 라이트, 헤드라이트도 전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네, 그리고 다음으로 어, 블랙박스 아닌가요, 이거는? 앞쪽 보시면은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two 채널이라서 앞쪽 전면부 있고 후면부에도 있습니다. 네. 후면부도 함께 체크해 주시고, 네, 다음으로 우리 머플러가 굉장히 독특하게 엄청 큰 요시무라 머플러가 좌우, 좌우, 오른쪽, 왼쪽 장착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시무라 쌍발 머플러, 이걸 쌍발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발음 조심하시고요. <laughs> 네, 쌍발 머플러 잘 장착된 상태, 상태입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머플러가. 네, 상태가 굉장히 좋은 요시무라네요. 네, 이렇게 튜닝 내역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네, 튜닝이 많지는 않아도 필요한 튜닝 부분은 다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소모품 상태를 확인해 보실까요? Go go! 네, 타이어 잘 보여주시고요. 네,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현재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 타이어 패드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뒤쪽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네, 뒤쪽 타이어의 경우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네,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굉장히, 어, 뒷타이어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꽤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 네, 외관 상태입니다. 네, 다음으로 하자 상태를 보셔야 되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네, 우리 앞쪽으로 쭉 오셔가지고 프론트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프론트 보시면은 네, 우리 윈드 스크린부터 어, 네네네. 어, 감독님 제, 제 속도를 좀 따라주시겠어요? 네, 이쪽부터 보여드릴 거니까. <laughs> 네, 숏 윈드 스크린 아주 깔끔하고요. 네, 쭉쭉쭉쭉 내려오셔가지고 헤드라이트 전면적으로 깔끔하고, 네, 앞쪽, 앞 휀다 같은 경우에도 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연식 대비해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한 편이죠. 네, 그리고 옆에 사이드 카울 쪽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사이드 쪽 보시면 슬라이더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거든요. 조금 정면으로 와서 확인해 주세요. 네, 네, 다음으로 엔진 쪽 쭉 보여주시고요.
네, 우리 계기판도 지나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계기판, 핸드폰 거치대, 네, 이렇게 사이드 그립, 그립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이고 브레이크도 괜찮고, 일단 기름통, 탱크통, 네, 탱크 보여주시고, 아주 깨끗, 좀 잘 보여주세요. 네, 전체적으로 쫙 보여주시고요. 네, 시트 굉장히 깔끔합니다. 시트도 좋고, 우리 머플러 보실까요? 요시무라 머플러. 네, 요시무라 머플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인 머플러고요. 우리 오른, 오른쪽 머플러 확인했으니 좌측도 확인해 볼게요. 네, 깔끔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진짜 살펴보고 있는데, 음, 어느 정도의 세월의 흔적과 어느 정도의 생활 흔적은 찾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하고 관리되어 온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어, 여기 보시면은 우측 사이드 카울 쪽에 살짝 생활 흔적이 조금 있네요. 슈퍼바이크를 타다 보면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흔적이기 때문에, 네, 보통 이런 자연스러운 생활 흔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바이크가 굉장히 빨리 달리고 속력, 굉장히 빠른 속력을 네, 달릴 수 있는 바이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고속도로라든지 도로를 달릴 때 빠른 속력으로 가다 보면은, 네, 가다 보면은 돌빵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돌이, 돌이 튀기는 현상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생긴 흔적인 것 같아요. 이런 걸 이제 전문 용어로 돌빵이라고 하죠. 네. 다음, 네, 뒤쪽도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보시면은 우리 번호판 가드, 번호판 가드도 깔끔하고 뒤쪽 tandem 커버 쪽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소모품 상태와 하자 상태까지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다음으로 바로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도 같이 가볼게요. Go go!
절대 그만.
네, 방금 시동을 켜고 엔진 사운드를 들어보셨는데요. 어, 아무래도 요시무라가 아주 폭발적인 사운드를 보여줬는데 이게 제 목소리가 묻혀가지고 그 라이트를 체크할 때 조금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잠시 엔진 사운드 소리를 끄고 네, 라이트 체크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네, 좌측 깜빡이부터 보여드릴까요? 좌측 깜빡이. 네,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네, 좌측 깜빡이 확인하셨고 다음으로 우측 깜빡이 확인해 보실까요? 우측 깜빡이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우측 깜빡이 잘 나오고 있고요. 네, 다음으로 라이트, 헤드라이트 한번 보실까요? 헤드라이트. 네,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비상 깜빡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빗감.
네, 빛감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반짝반짝반짝반짝. 네, 뒤로 가셔가지고도 똑같이 확인해 보실게요. 네, 좌측 깜빡이 좋습니다. 우측 깜빡이 아유 좋아요. 네, 빛감. 네, 정상적이고요. 네, 다음으로 클락션 소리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까지 아주 수월하게 확인해 보셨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중고 출고가겠죠. 오늘 제가 보여드린 혼다 CBR 천 rr 모델의 중고 출고가는요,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팔백칠십만 원에 즉시 출고 가능하십니다. 우! 네, 모든 혼다 CBR 천 알알에 관한 문의사항은요, 어, 화면상에 띄어져 있는 혹은 우측 상단에 띄어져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저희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응대해드리겠습니다. 어, 혹은 연락을 하시기가 좀 부담스러우시거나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아주 발빠르게 답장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어, 비가 내린 후로 기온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이 영상이 또 언제 나갈지 모르겠는데, 네, 어제 비가 많이 내려서 기온이 하루아침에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 네, 우리 구독자 사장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앞으로도 소개해드리는 바이크 영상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녕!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